안녕하세요. 저는 부산대학교 사 학년 정성훈이라고 합니다. 이번에 소개드릴 설계는 제가 이 학년 Design Studio 때 했던 산수화 미술관입니다. 사이트는 이제 부산에서도 금정산이 자리 잡고 있는 금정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금정구 그중에서도 이제 금정산의 끝자락에 있는 주택가에 위치하고 있고, 사이트의 전경은 보시는 것과 같습니다. 여기서 제가 설계한 건물은 중앙에 모형으로 지금 편집이 되어 있는데, 확대해서 보시면은 이런 형상을 하고 있습니다. 사이트 개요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부산광역시 동래구 사십사 다시 일 번지 차박골로에 위치해 있고, 이제 설계 주제는 금정산과 가까운 주택가의 공지에 미술관을 설계하는 것이었습니다. 네, 사이트 현장의 사진입니다. 지금은 주차장으로 쓰이고 있고, 보시는 것과 같이 이제 금정산이 인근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 고밀도된 이제 주택가의 한가운데 자리 잡고 있습니다. 먼저 사이트의 성격을 분석해 보았는데, 이제 빽빽한 도시 구조물에 금정산이 가려져 있음을 확인하였습니다. 그리고 인근의 이제 인구 밀도를 조사해봤는데, 부산광역시 동래구 온천일동의 인구 밀도는 이제 육십오 세 이상 비율이 십팔 퍼센트로 초고령화 지역으로 네, 판단을 하였고, 그래서 이런 어르신분들을 위한 주민 친화적인 디자인을 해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사이트 인근에는 역시 비슷한 규모의 갤러리가 위치해 있는데, 이곳과의 연계를 역시 고려를 하여서 설계를 진행했습니다. 그 다음은 진입 동선입니다. 갤러리 방문객 진입 동선과 차량 방문 동선, 그리고 두 개의 갤러리를 잇는 이제 가로수길 동선을 계획을 했습니다. 네, 일 층 평면도입니다. 일 층에는 이제 진입을 하는 사람들을 위한 수공간과 로비, 그리고 주전시실, 그 다음에 이제 감상 공간이라고 조금 떨어져 있는 매스에 자리 잡고 있는 앉아서 볼 수 있는 공간이 있는데요. 주 진입할 때의 투시도입니다. 수공간이 위치해 있고 로비로 들어가는 이제 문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이 층 평면도인데요. 이 층에도 역시 감상 공간이 위치해 있어서 사람들이 걸어다니지 않고 앉아서도 작품을 감상할 수 있도록 계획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전시실과 감상 공간의 매스는 살짝 이격을 두어서 감상을 하는 사람들에게 서로 방해가 되지 않도록 계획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전시 벽들은 마치 바닥에 떠 있는 것처럼 연출이 됐는데, 이거는 이제 지붕 구조가 잡고 있어서 가능한 설계였고, 이 아이디어에 대한 생각은 이제 산수화 중에서도 산들이 마치 바닥에서 떠 있는 것처럼 표현되는 그런 기법에서 이제 전시벽을 띄워서 그 작품들의 감상을 좀 더 원활하게 하자라는 생각으로 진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띄어진 벽들에 대한 구조적인 다이어그램인데요. 먼저 이제 루프 트러스가 있고 라멘 골조가 갤러리 벽을 잡고 있는 구조입니다. 네, 내부 투시도이고요. 그 다음으로는 이제 산수화 중에서도 사람들이 종종 표현이 될 때가 있는데, 그 사람들은 그림 속에서 그 멋진 경치를 즐기는 모습을 표현했다고 합니다. 근데 이런 사람들의 특징이 이제 항상 술을 같이 먹는다 였는데, 저도 이제 감상 공간을 전시실 매스를 분리해서 계획을 하여서 이렇게 사람들이 걸으면서도 작품을 볼 수가 있고, 이제 감상을 하면서 음료를 즐기면서 좀 천천히 오랜 시간 동안 작품을 감상할 수 있도록 하는 공간을 계획했습니다. 네, 내부 투시도이고, 이렇게 서서 보는 사람과 앉아서 감상하는 사람, 두 유형의 사람들 모두 좀 쾌적한 관람을 할 수 있도록 네, 계획을 했고, 다음은 삼 층 평면도입니다. 삼 층에는 이제 마지막 전시실과 그 다음에 산을 마주할 수 있는 전망 공간이 계획되었습니다. 전시실의 복도의 모습인데요. 이제 좌측을 보시면 작품들의 전시가 준비가 되어 있고, 이 전시를 관람한 사람의 시점 끝에는 그 동래구의 고밀도된 도시의 모습이 보여집니다. 그리고 저 전시 공간으로 들어서면은 이제 답답했던 도시 풍경에서 벗어나서 금정산을 마주할 수 있는 공간으로 계획을 했습니다. 여기서 지붕 모양이 조금 특이한데, 이 지붕 모양은 그 도시에 있는 좀 고층 주거 빌딩들을 시야에서 밀어내고 그 뒤에 있는 금정산을 좀 더 주목하게 하는 어떤 원근법을 이용한 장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그것에 대한 다이어그램인데요. 그냥 이렇게 전망 공간을 두었다면 이제 도시 구조물 때문에 시야가 어지럽지만 이런 지붕의 형상으로 인해서 금정산을 관람자와 금정산 사이에 어떤 방해물이 위치하지 않고 이제 볼 수 있도록 계획을 했습니다. 네, 그 다음으로 이제 모형의 모습이고, 네, 숲길을 표현한 모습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건물을 설계를 하면서 산수화의 표현 기법에서 조금 영향을 많이 받았는데, 산수화를 이제 이렇게 보시다 보면은 항상 큰 산맥이 뒤에 있고 작은 봉우리가 앞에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작은 봉우리에 정자나 사람들을 두어서 마치 그림 속에 있는 사람이 뒤에 큰 산맥을 조망하는 모습을 표현을 했다고 하는데, 저도 마찬가지로 이 사이트에서 조금 낮은 봉우리를 만들어서 더 큰 산맥인 금정산을 마주할 수 있도록 계획을 했습니다. 그 다음으로 이제 지붕의 형상에 관한 이야기인데요. 지붕이 보시면 이제 전통 형태도 아니고 그렇다고 너무 모던하지도 않은 형태인데, 이것은 산수화 안에서 어떻게 건축물을 표현하는지에 대한 그런 표현 기법을 따온 것입니다. 산수화 안에 이제 자연이 먼저고 그 다음에 사람과 건축물은 후순위였기 때문에 좀 더 간략하게 표현하는 경향이 있었고, 그런 간략한 표현 방법을 이제 산이 드럽게 펼쳐지고 사람과 인공 구조물들은 후순위로 밀려나는 이런 사이트에 반영을 해서 지붕의 형상 또한 너무 과하지 않고 또는 너무 모던하지 않게 그런 건축물을 간략하게 표현한 것처럼 간략한 선으로 표현을 하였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이제 금정산과 제가 설계한 갤러리의 모습 전경이고요. 네, 이상으로 발표 끝내겠습니다. 평면도랑 전체적인 건물 형상을 보시면은 이제 어떤 하나의 축을 쓰지 않고 축들이 계속 엇나가 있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는데, 이거는 그냥 아무 의미 없이 엇나간 게 아니라 이제 바라보는 것, 그러니까 시점의 끝에 뭐가 위치하였는지에 따라서 축선을 그어서 이제 매스를 배치하고 창을 둘렀습니다. 저는 이제 그게 주택가에 위치한 만큼 좀 더 거주민들이 마치 자기 집 드나들듯이 좀 편하게 이용할 수 있었으면 하는 바람에서 일단은 대신에 숲길을 조성해서 주민들의 산책로처럼 쓸 수 있도록 계획을 하였고, 이제 굳이 갤러리를 들어오지 않더라도 갤러리 전면에 위치한 수공간에서도 이제 사람들이 모일 수 있고, 그 다음에 갤러리 내부에는 그런 감상 공간을 두어서 이제 사람들이 뭐 굳이 전시를 보지 않더라도 편하게 와서 뭐 음료 한 잔 마시면서 작품을 보다 갈 수 있는 그런 공간들을 계획을 해서 좀 더 주민 친화적으로 설계를 하고자 했습니다.
네, 제가 설계한 갤러리는 산수화만을 좀 전문적으로 전시하는 갤러리여서 이제 다른 갤러리는 조금 여러 가지 전시를 수용하지만 저는 산수화라는 그 작품의 표현에서도 많이 따왔고 건물의 형성 자체를, 그 다음에 감상하는 방법 역시 다른 회화와는 산수화는 조금 천천히 그리고 앉아서 감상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그런 공간들을 조성하는 것에 조금 더 초점을 맞춰서 설계를 진행했습니다. 사실 이 작품이 지금 이천이십이 년인데 이천십팔 년도에 했던 작품이라서 저도 이거 발표를 준비하면서 이제 좀 더 다이어그램이라든지 작품을 정리하는 시간을 가질 수 있었고, 작품 자체에 대한 감상으로는 어떤 평소에 이제 좋아하던 사이트, 그러니까 금정산자락의 갤러리를 설계했다는 것에 개인적으로 만족도가 높았던 작품입니다. 네, 먼저 사사사를 그 준비를 하면서 이제 옛날에 조금 밀어놨던 작품에 대한 정리라든지 그런 걸 할 수 있었던 계기가 되어서 되게 좋았고, 또 발표를 하면서 이제 다양한 학교에서 온 열정 있는 건축학도들과 함께 이제 얘기를 나누고 그분들의 작품을 감상하고 그 다음에 이제 후배님들과도 얘기를 나눌 수 있는 시간이 있어서 저는 이제 다음에도 사사사가 열리면은 뭐 발표자로 참여할지는 모르겠지만 <laughs> 할 수도 있고요. 이제 참가해서 좀 더 얘기를 나눴으면 하는 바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부산의 건축학도라면 꼭 한번, 한 번이 아니라 두 번 정도는 이제 참여를 하는 게 어떨까라는 개인적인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